잘 풀리는 방법과 순서, 오늘 말씀 제목입니다. 여러분, 대망의 새해가 밝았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은 달력이 참 재미있게도요, 오늘 일월 일일이 주일이잖아요. 십이월 삼십일일도 주일이에요. 그래서 올해는 주일이 오십삼 회 있습니다. 첫날 예배 드리고 시작하고 마지막 날 예배 드리고 마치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올해 그래서 이십삼 년에 특별히 하나님은 내가 충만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지난 삼 년 동안 여러분 코로나십구로 참 불편했고 고생도 많았고 여러 가지 생업도 어려웠어요. 지긋지긋한 코로나 바이러스가 좀 물러가고 답답한 일도 잘 풀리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도 부흥하고 가정도 평안하고 나라도 안정되고 경제도 잘 돌아가면 좋겠습니다. 예, 아멘 할 때는 할까 말까 망설이지 말고 크게 하면 훨씬 좋아요. <laughs> 귀에 들릴까 말까 하죠. 근데 참으로 다행스러운 것은요, 하나님 말씀인 성경이 우리에게 여러분이 잘 풀리는 방법과 순서를 분명하게 가르쳐 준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오늘 주시는 이 말씀을 따라서 이 방법을 잘 배워서 잘 풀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문제가 있어요. 무슨 문제가 있냐면 성경이 친절하게 분명하게 가르쳐 주는데 뭐가 문제냐면 우리 인간이 죄인이라 가지고 믿음이 약하고 지혜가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성경이 말해주고 예수님이 말씀해 주시는 것이 우리 몸에 쏙쏙 들어요? 안 들어요? 들 때도 있는데 안 들 때도 있더란 말씀이죠. 왜? 성경이 말하는 것이, 하나님 말씀하는 것이 우리의 상식에 안 맞고 상황에 안 맞을 때가 있습니다. 또 어떤 예수님 말씀은 금방 이해가 안 돼요. 그렇게 하면 될 것 같다 생각이 드는 게 아니라 예수님 말씀이, 성경 말씀이, 목사님 설교가 그래서는 안 될 것 같은데, 그래서는 안 될 뿐 아니라 자칫하면 망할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들 때 있는데, 그럴 때도 여러분은 목사님 그게 말이 돼요? 이런 생각 여러분 안 품을 텐데, 혹 상식이 안 맞고 상황에 안 맞는 것이 성경 말씀일 때 어떻게 해요? 아멘으로 화답하고 순종하고, 그래서 하나님 약속하신 복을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예수님을 따르던 이 제자들도요, 우리보다 더한 극한 어려움에 빠져서 제발 이제는 좀 잘 풀리면 좋겠다 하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사실 그들의 상황은 우리보다 훨씬 어려웠어요. 우선 정치적으로 그 당시 유대는 로마의 식민지였잖아요. 게다가 로마의 식민지인데 누구의 다스림 받고 있었냐면 유대민족도 아닌 에돔 민족, 에돔 인종인 헤롯 왕의 다스림을 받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이 에돔 사람 헤롯이 황제에게 아부를 잘해가지고 이 유대와 또 사마리아와 이 갈릴리 지역의 통치권을 얻어냈거든요. 근데 헤롯 대왕의 아들, 아들들은 통치를 잘 못해가지고 로마에서 유대 지역은 또, 어, 총독을 직파해가지고 유대 지역만은 총독이 다스리고 있고, 사마리아와 저 갈릴리 지역에는 또 헤롯 아들 왕들이 다스리고 있고, 뭐 들으니까 뭔가 복잡하죠. 복잡하다는 이야기는 매우 힘들다는 이야기와 같은 이야기입니다. 민족적으로는 또 그렇게 어려운 상황인데다가 예수님 제자들은요, 유대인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죽이겠다고 자기들이 죽일 권리가 없으니까 어떡합니까? 빌라도 총독에 부탁을 해서 그의 손을 빌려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스승이 처형당하자 제자들은 두려워서 부들부들 떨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처형당하고 사흘 만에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근데 부활하신 예수님이, 자 얘들아, 나 이제 죽었지만 살아났다 봐라. 이제 너희들 걱정 없다. 자, 옛날 우리 하던 일을 계속하자. 이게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서 몇 말씀 하시더니 갑자기 나타나서 몇 말씀 하더니 갑자기 사라지는 거예요. 문도 닫혀 있는데 어떻게 나타나 어떻게 사라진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부활하신 예수님이 부활한 지 사십 일 되었을 때에 제자들을 다 이렇게 불러 모았습니다. 아, 그동안 슬펐고 지쳤고 힘들었던 제자들은, 야, 우리 예수님이 짝 나타났다 탁 사라지고 하더니 드디어 제자들을 다 불러 모으시는 거 보니까 이제는 모든 것을 회복할 때가 드디어 되었구나. 이제 부활하셨으니까 얼마나 능력이 있겠어요. 갑자기 사라졌다가 갑자기 나타났다 하니까 얼마나 능력이 있겠어요. 저 옛날 죽었다가 부활하기 전에도 예수님은 사람도 살리고 막 불치병도 낫게 하고 보리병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이고 물 위에 걷고 능력이 있었는데, 어휴, 부활하셨으니까 이제, 예, 여러분 반지의 제왕으로 치면 뭐예요? 백색의 간달프죠. 우와, 능력 있는 예수님이겠다. 그래서 이제 기대를 했습니다. 아, 유대인들의 압제와 로마인들의 압제를 다 물리쳐 주겠구나. 그래서 예수님께 이렇게 물어요. 예수님, 선생님, 이제 우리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해 줄 때가 드디어 되었습니까? 이렇게 물었어요. 자, 육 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육 절 시작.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드디어 이제 회복할 때가 되었습니까?
이렇게 기대에 차서 물었어요. 아, 예수님이 오냐? 그동안 고생 많았다. 이제 드디어 때가 되었다. 자, 힘을 내라 동지들아. 그러면 좋겠는데 우리 예수님은 엉뚱하게도 두 가지를 이야기한다. 첫째, 여러분 이거는 하지 마세요. 둘째, 여러분 이거는 꼭 하세요. 하지 말아야 할 것과 할 것 두 가지를 이야기했어요. 먼저 하지 말아야 할 건 뭐냐면 이스라엘 나라가 회복된 때가 이때니까 물었는데 이스라엘 회복되는 때가 언제인지 <laughs> 묻지 말라는 겁니다. 묻지 말고 오로지 그건 하나님 아버지의 소관이기 때문에 묻지 마라. 물론 그 말은 하나님이 회복 안 해준다, 그런 거 기대도 걸지 마라, 그런 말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회복해 주시지만 그 때가 언제인지 그 시기가 어느 때인지 그건 하나님 아버지 권한에 달렸으니까 안달하지도 말고 궁금해하지도 말아라. 따라해보세요. 안달하지도 말고 궁금해하지도 말아라. 여러분, 사람은요 되게 궁금해요. 저 씨 심어놓은 것이 대체 언제 나는지, 이 이것이 자라서 언제 꽃이 피는지, 이게 언제 열매가 달리는지, 그리고 열매가 언제 익는지, 밥통에 밥이 놓은 게 언제 이 밥이 익는지, 이, 이 임신한 우리 이 아이는 또 아내는 언제 애를 낳는지, 뭐 하여튼 궁금한, 요즘은 다 밝혀져서 안 궁금하지만 옛날에는 궁금한 게 너무 많아. 모든 사람은 궁금해요. 도대체 이 어려운 경제는 언제 풀리나? 도대체 우리 교회는 언제 부흥하나? 우리 아들은 언제 출세하나? 어, 병원에 입은 우리 가족은 언제 퇴원하나? 이게 궁금한 게 참 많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건 우리가 바라는 건 딱 한마디로 속기 해결되기를 원해요. 그죠? 문제도 속기 해결되고, 병도 빨리 낫고, 성공도 빨리 하고, 부흥도 빨리 하고, 곡식도 빨리 자라고, 양새끼도 빨리 낳고, 아, 뭐든지 빨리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언제 됩니까? 근데 듣자 하니 어떤 신자는 무당을 찾아가서 물어보는 어이없는 신자도 있다고. 또 무당을 찾아가기가 못하니까 뭐예요? 예수 무당했어요. 기도 많이 한 신령한 권사가 있대. 그가 기도받아보면 알 수 있대. 여러분, 그런 거 찾아가는 사람도 문제이지만 그런 거 말해주는 사람 다 이단이에요. 그런 거 찾아가면 안 됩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 기도합니다. 언제예요? 하나님 최소 힌트라도 좀 주세요. 근데 우리 하나님은 그런 기도에 대답해요? 안 해요? 안 해요. 예언의사 받은 사람 막 하나님 뜻이 이거라고 하는, 여러분, 그 비성경적이고 이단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예수님이 하지 말란 거, 하지 말란 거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따라하세요. 하지 말란 거 하지 마라. 하지 말란 거 하지 말아야 돼. 오로지 예수님께서 하라고 한 것에 집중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정하신 때에 잘 풀리게 하실 텐데, 그러면 왜 안 알려줄 뻔한 힌트도 안 주냐? 그러면 하나님, 내 생각과 내 하나님 생각에는 그거 안 알려줘야 우리한테 유익이 되기 때문에 알려주지 않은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러면 자, 반드시 하라고 하신 것이 무엇인가 한번 살펴볼 텐데요. 오늘 말씀의 핵심은 하지 말라 그거 말고 하라는 게 핵심이거든요. 오늘 본문 칠 절과 팔 절을 한번 볼게요. 칠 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이거 하지 말라는 것이고요. 하라는 것은 팔 절 다 같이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칠 절과 팔 절 그, 그 넘어가는 그 구조가 매우 단호해요. 우리가 그거 몰라도 된다 아니고 너희의 알 바 아니요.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그런 거 관심 가지지 말고 다만 이게 오직 그랬어요. 오직 여기 다만 너희가 할 것은 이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여러분, 지금 예수님은 얘들아 지금 그런 말하고 있을 때가 아니요, 그런 거 신경 쓸 때가 아니라 오직 너희 할 일은 바로 내 증인이 되는 것이다. 내 증인이 되면 이스라엘이 회복된단다. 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회사에서 어쩌다가 좀 이렇게 밑에 있는 직원이 또 중간 직원이 저 대기업의 높은 임원을 만나갖고 이렇게 뭐 회사에 일하는데 어려운 거 없어? 필요한 거 없어? 자유롭게 허심탄회하게 한번 말해봐. 이러면 이 사람이 저 언제 연봉을 올라가요? 저 언제 승진해요? 라고 묻는다면 그 높은 임원이 좋아할까 안 좋아할까? 얘는 지금 이 회사에 일하러 왔나? 아니면 지 계급 올라가지고 돈이라도 얻어먹으러 왔나? 걔가 열심히 일 잘하면 나머지 올라가잖아요. 그죠? 이게 언제 회복됩니까? 이것은 나 언제 연봉 올려줘요? 나 언제 승진해요? 이런 질문한 것과 같다는 것이죠. 그게 아니라 네가 일 잘하면, 네가 회사에 필요한 사람 되면 그건 저절로 되는 것인데, 이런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의 증인이 돼야 하는 나라가 회복된다. 그러면 예수님의 증인이 되는 비결이 뭐냐? 그래서 오늘 팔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즉 성령이 오시면 된다. 왜 성령이 오시면 되냐면 성령이 오시면 제자들이 권능을 받고, 이 말은 헬라말 듀나미스인데 듀나미스에서 우리 영어 다이너마이트라는 그 단어 연결되잖아요. 엄청난 능력, 엄청난 파워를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여기 전기불 환히 켜놓고 난로도 켜놓고 따뜻한데 이게 필요한 게 전기예요, 전기. 전기가 없으면 깜깜하고 어둡고 춥고 아 불편한데 전기에는 따뜻하게 할 수 있고 환하게 밝힐 수 있고 전기만 들어오면 요리를 해먹을 수 있고, 와, 이 전기는 대단한 파워를 갖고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성령님이 오시면 겁에 질린 제자들, 패배감에 빠져서 자신감이 없는 제자들에게 용기를 주십니다. 불리한 환경, 불안정한 이 불가능한 이 환경, 이 환경을 뛰어넘을 수 있는 능력을 주십니다. 성령이 오시면 예수님을, 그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과 재림의 약속을 그들이 본대로 들은 대로 전파하고 증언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성령님이 주십니다. 성령님이 그들에게 오시면 그들이 예루살렘뿐 아니라 온 유대와 사마리아를 넘어서 땅 끝까지 증인이 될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예수님 말씀하셨는데 그 다음 이야기를 안 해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성령이 오시는지, 어떻게 하면 성령을 받을 수 있는지를 이야기를 안 해요. 너희들이 성령 받기 위해서는 뭐 하면 된다? 그런 말씀 안 하고 구절 보니까 구절 한번 봐보세요. 이 말씀을 마치시고 여기까지 마쳤어요. 그 다음 이야기 안 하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예수님이 이렇게 있다가 쭉 올라가 버리는 거예요. 구름 사이로 사라져 버리는 거예요. 제자들이 얼마나 허탈하겠습니까? 요즘 말로 멘붕이 됐을 거예요. 멘붕. 그래서 멍하게 구름만 쳐다보고 있습니다. 예수님만 사라져 보이지도 않는데 그때 천사 두 사람이 나타났어요. 하늘을 보고 있지 말아라. 정신 차려라. 예수님 다시 오실 것이다. 이야기했어요. 자, 그러면 왜 우리 예수님은 성령님이 오시기 위해서 제자가 뭐 해야 되는지, 어떻게 하면 성령님이 오실 수 있는지를 말 안 해줬느냐? 사실은 말 안 해준 게 아니라 이미 다 말해줬어요. 언제요? 어, 이 사도행전을 기록한 사람이 누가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이 앞서 누가복음도 기록했거든요. 누가복음 십일 장 구 절 말씀인데, 여러분 읽지는 말고 그냥 한번 대충 보세요. 누가복음 십일 장 구 절부터 십삼 절 이 말씀은 어떤 말씀하고 거의 비슷하냐면 마태복음 칠 장 칠 절부터 십일 절 이 말씀하고 거의 유사해요. 다음 더 보실래요? 이 말씀하고 이 말씀하고 비슷한데, 근데 앞에 내용이 대부분 비슷한데 굉장히 대조적으로는 다른 부분이 하나 있는데, 그냐면 누가복음 십일 장의 십삼 절하고요, 마태복음 칠 장에서 십일 절하고 내용이 다 똑같은데 한 곳이 다릅니다. 자, 마태복음에서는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했는데, 누가복음 십일 장에서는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했어요. 그렇다면 마태복음에서 말하는 그 좋은 것이 뭐예요? 성령이었어요. 좋은 것이 잘 먹고 잘 살고 건강하고 출세하고 와 성공하고 그거 다 좋은 거죠. 근데 그거 좋은 것보다 훨씬 중요한 핵심적으로 좋은 것은 뭐냐면 성령이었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성령이 오시는 방법이 뭐다? 구하는 거다. 구한다는 말을 우리 다른 말로 뭐라 그래요? 기도죠. 기도하는 것이 성령이 오시는, 성령을 받는 방법인 것을 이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는 알고 있었어요. 누가만 알고 있었나요? 아니, 제자들이 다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이 절 한번 읽으세요. 시작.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하시니라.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 첫날 저녁에 제자들을 찾아와서 말씀하는 중에 이 말씀하셨어요. 성령을 받으라. 근데 제자들은 성령 받는 법 알고 있다 그랬죠? 그때부터 제자들이 성령을 받으려고 열심히 집중해서 기도했다 안 했다? 안 했어요. 안 했어. 근데 그때는 안 했는데 지금 자기들 눈앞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하늘로 승천해버리고 더 이상 예수님이 자기들 앞에 계시지 않아. 이제 할 수 있는 게 뭐냐? 그들에게 성령이 오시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알았습니다. 그러자 이제 드디어 기도하기 시작해요. 이제 제자들이 십이 절 말씀 보니까 감람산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그 다락방에 모였습니다. 어, 그 다락방이란 말은 이 다락방이 이미 알려져 있다는 건데, 어떤 다락방이냐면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최후의 만찬을 드셨던, 방금 우리가 성찬식을 했잖아요. 그 성찬을 제정해준 그 마지막 만찬 그 다락방. 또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 제자들이 모인 곳에 찾아오셨을 때도 아마 그 다락방에 모여 있었을 겁니다. 바로 그 다락방. 그 다락방인 거기는 마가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인데 십오 절 말씀 보니까 모인 숫자가 약 백이십 명 정도 되었다. 그러니까 다락방이 꽤나 넓었고 그 집이 상당히 컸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근데 이 백이십 명 가운데는 어, 열두 제자 가운데 가룟 유다 뺀 열한 제자의 이름이 여기 나오고요. 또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 이름도 나오고요. 근데 여자들과, 자, 여자들도 예수님을 따른 제자가 많이 있었는데 여자들 이름은 안 나오죠. 그저 우리가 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러 갔던 여자들 생각하면 뭐 막달라 마리아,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 뭐 또 요한나, 수산나 뭐 몇 명 이름 알고 있는데 그 나머지 잘 모르겠어요. 여자들 뿐만 아니고 백이십 명 가까이 되는데 남자 제자 열한 명 외에 나머지 남자 많이 있었겠죠? 그들 이름은 등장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이 복음서의 사도행전의 이름을 기록하지 않고 알아주지 않았다 할지라도 우리 예수님은 그들의 이름을 알까요? 모를까요? 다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사람들이 또는 뭐 교회에서 세상에서 유명한 이름이 아닐지라도 예수님은 여러분 한 명 한 명의 이름만 아니라 무엇이 슬픈지, 무엇이 필요한지, 여러분의 성향이 어떠한지 다 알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그 다락방에 가서 그들은 무엇을 했었느냐? 이스라엘이 회복되기 위해서는 먼저 제자들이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야 되고, 증인이 되기 위해서는 그들은 능력을 받아야 되고, 능력을 받기 위해서는 성령이 오셔야 된다. 성령이 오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기도해야 된다. 그래서 이 과정 간단히 줄여 말하면 기도해야 회복이 된다 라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읽은 말씀 십사 절까지 읽었는데 십사 절 제일 끝에 뭐라 그랬습니까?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근데 오로지 기도에 힘쓰는데 어떻게 오로지 기도에 힘쓰냐면 마음을 같이하여. 따라해보세요. 마음을 같이하여. 이걸 한자말로 합심기도라고 하죠. 우리 합심기도. 합심기도는 조용히 명상에 잠기는 걸 말하는 거 아니죠? 뭐 그렇다고 발광하듯이 소리를 지르지 않지만 가급적이면 여러분 우리가 막 그 깜짝 놀란 일이 있거나 중요한 일이 있거나 등등 급한 일이 있거나 할 때는 다 소리를 크게 해요. 그죠? 흔히 하는 말로 물에 빠진 사람이 저기요 나 힘들거든요 좀 도와주실래요 혹시요 이런 사람 없잖아요. 뭐 상대방이 애냐 어른이냐 남자냐 관계 없어요. 무조건 살려주세요 사람 살려 소리를 지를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간절히 기도할 때는 목소리를 높이고 말 합해서 기도합니다. 이천이십삼 년이 시작됐는데 저와 여러분의 모든 것이 회복되고 잘 풀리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근데 모든 일에는 순서가 있어요. 순서. 법칙이 있어요. 봄에 밀을 거두려면 가을에 밀을 심어야 되죠. 가을에 고구마를 거두려면 봄에 고구마 줄기를 갖다가 심어야 되죠. 안 심고 밭에 가가지고 고구마를 캐려면 고구마 있습니까? 못 캐죠.
순서가 있어요. 마찬가지로 영적으로도 순서가 있는데 성령이 오셔야 돼. 그래야 능력을 받아요. 증인이 돼. 그래야 모든 것이 회복되고 풀린다 그랬는데 성령이 오시려면 기도해야 가능합니다. 성령이 오셔야 되는데, 자 그러면 여러분, 여러분에게 성령 오셨어요? 안 오셨어요? 성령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모릅니까? 왜 눈에 안 보여서? 여러분은 이미 다 성령이 오셔서 성령 받았어요. 자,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삼 절 읽겠습니다. 시작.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여러분, 예수님을 주님이라 부르시잖아요. 여러분에게 이미 성령이 오셨기에 이 믿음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성령님이 오셨기 때문에 필요한 건 성령 강림이 아니라 우리에게는 성령 충만이 필요해요. 여러분, 이 스마트폰 처음에 한번 이제 전기를 넣어가지고 딱 살려놨어. 그 다음에는 계속 쓸 수는 없죠? 한번 이제 배터리 충전됐는데 쓰다 보면 계속 닳아요. 계속 잘 쓰기 위해서는 매일매일 충전을 해야 됩니다. 마치 우리가 이 스마트폰 충전해야 계속 잘 쓸 수 있고 얘 충전 죽어버리면 멀쩡하게 사용 못하는 것처럼 우리가 성령 충만을 받지 못하면 성령 안 오신 사람처럼 아무 능력이 없어요. 아무 증인이 못 돼요. 그래서 성령 충만 받기 위해서 계속 기도해야 되는데 주의할 게 하나 있습니다. 한때는요, 성령 충만을 잘 이해를 못해갖고 성령 충만하고 신비주의 체험하고 같은 것인 양 오해할 때가 있었어요. 신비주의 체험은 성령 충만이 아닙니다. 막 신비주의 체험하려고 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냐면요, 손바닥이 아프도록 빨리빨리 박수를 치면서 찬송가는 가급적이면 더 빨리 더 큰 목소리로 같은 찬송을 다섯 번, 열 번, 스무 번, 서른 번 막 반복해서 발광하듯이 찬송을 부르고 기도도 막 발광하듯이 기도하고 또 방언으로 기도하고 그러다가 가끔 너무 이 막 신비주의 체험 어떻게 하냐면 푹 쓰러지는 거예요. 그러면 누가 쓰러지면 아, 저분 입신한 거라고. 그럼 옆에 사람이 나도 입신하고 싶다 이러고 막 저분은 막 부럽다 그러고는 깨어나갖고는 자기가 뭘 봤다 그러고 방언을 하고 예언을 하고 때로는 막 기도를 너무 많이 하고 능력 받으면 불치병 환자도 손을 탁 올리면 막 불떡 일어나가지고 나았다 그러고. 자, 여러분, 제가 한 말 가운데 일부는 성령 충만하면 하나님 우리에게 그런 은혜와 선물을 줄 수 있는 거예요. 어, 병을 한, 한번 안수하면 낫는 거 좋은 거잖아요. 좋은 거예요. 그러나 그것이 우리가 추구할 목적은 아니라는 거예요. 성령 충만하는 방법도 그게 반드시 바람직한 것도 아니지만 성령 충만의 결과가 우리의 추구할 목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뭐냐? 성령 충만의 목표는 증인되는 겁니다.
증인되기 위해서 때로는 하나님이 어떤 초자연적인 상황도 보여주지만 그게 목적이 아니라 증인되는 것이 목적이에요. 그 증인이 되려면 뭐 해야 되냐? 성령이 충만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막 신비체험이 생기는 게 아니라 사람의 영혼을 볼 때에 구원받지 못한 영혼이 사랑스러우면서 동시에 불쌍한 마음이 생겨야 돼요. 증인이 되려면. 그런가 하면 복음을 전하려고 하면 우리가 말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거 뭔 말할지 몰라가지고 전도를 못할 뿐 아니라 전하려고 그럴 때 제일 문제는요, 말을 못하는 것보다 문제는 첫 마디를 못 꺼내. 첫 마디를. 어떤 이발사가 설교를 듣고 전도에 대해서 용기를 가지고 전도하기로 마음을 굳게 먹었는데 딱 이제 이발하려 했는데 손님이 왔어요. 아, 저분에게 전도를 해야 되겠다. 전도해야지. 오늘 꼭 전도해야지. 내가 첫 마디를 뭐라고 꺼내가지고 언제쯤 꺼내지? 근데 평소에는 제발 제발 한데 그냥 이날은 뭐 날씨가 춥네요. 아우, 요 손주는 잘 자라고 있나요? 아, 요새 정치 경제는 어떻고 막 이야기하면서 이발을 다 해서 이제 좀 더 면도만 해주면 이분이 갈 거예요. 그 이제 가버리면 전도 못 하잖아요. 아, 이거 전도, 전도를 못 꺼내서 예수님 예자를 못 꺼내서 크다 크다가 아이고 빨리 전도해야 되는데 그러다 이제 마지막에 그 예리한 면도칼을 들고 이 사람 딱 누워 있는데 면도를 다 하려고 와갖고는 저기 손님, 손님은 죽을 준비가 되셨습니까? 죽으면 천국 가야 되니까. 근데 면도칼 들고 지금 와갖고는 죽을 준비가 됐냐 그러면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자, 여러분 이런 우스갯소리도 있듯이 이게요, 성령 충만 안 하면 전도할 말을 못하는 것이 아니라 첫마디를 못 꺼내. 우리가 성령 충만을 받으면 영혼을 사랑하게 되고 또 구원받지 못한 가족과 친구를 불쌍히 여기게 됩니다. 그러면 용기도 생기고 지혜도 생겨요. 아, 나는 왜 이렇게 전도를 하면 되는데 말을 못 꺼내지? 기도를 덜 했기 때문에. 성령 충만 안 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성령 충만 받아야 돼요. 어떻게 해요? 전심으로 전심으로 기도해. 합심해서 기도해야 되고, 그리고 개인적으로 또 개인 기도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올해 우리 교회의 표어는 성령님께 민감하게 반응하자, 이렇게 표어를 정했습니다. 성령님께서 내 마음에 하시는 말씀, 막 귀에 영음을 들려주는 것이 아니고요, 내 마음에 하시는 말씀을 잘 듣고 민감하게 반응하고 순종하는 이천이십삼 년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